안녕하세요. 공장 창고 전문 인스페이스 공간부동산입니다. 경기도 광주시 곤지암읍 신축 공장 창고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곤지암 2차선 도로변에 입지 좋은 공장 창고이므로 공장 이전을 계획하시는 대표님들 눈여겨봐주세요. 공장 8개 동이 모여있는 곳으로 추가 매입도 가능합니다. 대지 면적은 도로 지분 포함 310평이며 건물은 54평입니다. 도로변 접하여 있어 광고효과 있으며 40피트 트레일러 등 대형 트럭 진출입 가능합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며 주용도는 공장입니다. 상수도 인입되어 있으며 오폐수 직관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공장 등록 가능하며 식품공장 허가 조건 갖추고 있습니다. 층고는 7m로 높습니다. 높은 층고 활용하여 복층구조 활용하시기 좋으며 창고로 사용하시기에도 좋습니다. 신축 건물로 깨끗하며 주변 환경도 매우 쾌적합니다. 공장 창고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하며 입지 또한 훌륭한 경기도 광주의 신축 공장 창고를 매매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공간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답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